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사백사십사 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제이 차 정례회 교육위원회 제일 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회의에서는 이천이십육 년도 제주특별자치도께서는 자료를 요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된 거 포함해서 예, 재출발하겠습니다.
오승식 교육위원회 위원장.
강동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지방세를 보면 이천이십팔 년에 약 삼백일억 원, 이천이십구 년에 약 육십삼억 원의 지방세 발행 계획이 돼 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지방세를 발행했다는 얘기는 결국 현재까지 재정 부족 문제를 지방세를 통해 가지고 빚을 져서 결국 메꾸겠다는 그런 계획 아닙니까? 문제는 빚을, 예, 지방세를 발행하더라도 이에 따른 이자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이자를 상환해야 되기 때문에 이에 따른 뭐 계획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강충룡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충 의원입니다. 드림 노트북을 하시더니 아, 전액 삭감됐습니다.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관련돼 가지고 물론 교육자료로 격하였지만 이 또한 몇 프로인가요? 이것도 아이고 칠십칠 점 칠 퍼센트 이렇게 했습니다. 이 모든 게 결국은 학교 유무선망 구축 사업이 돼야만이 이게 될 건데 이 또한 팔십팔 점 팔 퍼센트 감액됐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노력했던 드림 노트북이라든가 그다음에 테이블 피씨 관련돼 가지고 디지털 교과서라든가 이런 이쪽으로 가기 위한 모든 방향의 포커스가 기본이 유무선망 구축 사업인데 이까지 이렇게 삭감된다면 이게 지금까지 했던 노력이 굉장히 많이 위축될 걸 보는데 어떻습니까?
고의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에서 학업 중단 위기 학생들을 위한 어울림 학교의 체계적인 운영 관리 방안을 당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체계적인가 과연 파견교사가 잔류를 희망함에도 불구하고 파견교사는 전원 복귀해라. 그리고 시간 강사로 대체하겠다. 그리고 이 예산이 반영되지도 않았습니다. 시간 강사 예산이. 어, 이런 겨-, 정책 결정 과정에 과연 아이들이 있었는가. 그리고 그 아이들이 지금 학교 적응에 어려움을 느껴서 이 위탁기관에 온 아이들이 아닙니까? 더 세심한 배려와 지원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을 주장하시는, 어, 기관장님의 말씀도 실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이런 정책 결정을 교육청이 하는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김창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습 도약 집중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삼억 천팔백이 내려왔고 특교로.
예, 이천이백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clears throat> 일 대일 학습 지원 이렇게 해서 일억이 내려와 가지고 예, 자체에서 일억 예산 편성을 했고 특교에서 삼백만 원, 삼백만 원을 이거 했었어요.
예, 맞습니다.
이거 다 신규 사업이죠. 그렇게 했으면은 우리 교육청이 요구하는 에, 지도 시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잘 따르고 그거에 맞게끔 편성해서 학생들이 어떤 불편함이 없고 이 학습 지도에 불편함이 없이 자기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양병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광을 받고 성공적인 거는 한번 재 다시 검토를 하고 성과도 보고 해서 어, 예산을 이거를 잘 판단해야 되는데 이거를 갑자기 빵원을 없애두고 어, 동아리로 하겠다. 이거 맞 저는 이해가 잘 안 갑니다. 물론 이번에 어, 그 예비비도 보니까 많이 이제 어, 긴축 예산 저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각광을 받고 삼 연패를 또 노리고 어? 또 이렇게 기술을 또 새로운 기술을 저도 이제 축구를 봤습니다. 드론 축구를 봤는데 아 정말 이거 미래 세대다.
정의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건비 단위사업 예산 편성 현황을 봤더니 아주 심각합니다. 이제 향후 이제 임무 지출 경비가 점점 이제 늘어나는데 문제는 그 파란색 부분으로 이제 된 계약제 근로자 인건비가 증감률로 보면은 이십이 점 이 퍼센트로 상당히 많이 늘어납니다. 문제는 이걸로 그, 그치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칠 년에는 중학교 하나, 고등학교 하나 늘어나고 이천이십팔 년에는 초등학교 하나가 늘어나는데 뭐 학생 수는 감소하는데 전혀 통폐합에 대한 그런 그 학교 수 변동 사항은 이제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농어촌 유학해가지고 지금 내년에도 이제 열네 개로 확대한다고 아까 답변을 하셨는데 그 예산을 낭비하면서 임시 땜빵으로 농어촌 유학을 확대하는 게 이게 바람직한 겁니까?
정말 힘들었는데 고생 많았다 말씀드리고, 총 사업비가 제주동부 특수학교 한 이백팔십억 정도가 들어갈 걸로 보이고, 그리고 제주 특수교육원은 이백삼십억 정도 들어갈 것이다. 지금 금리가 사 퍼센트 정도로 한번 적용을 해봤는데, 뭐 지방채 십 년, 지방채 이십 년 상환을 이렇게 해갖고 비티엘 사업으로 봤습니다. 지방채를 발행을 했을 경우에 비교를 했을 때 지급액이 좀 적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연간 부담을 봤을 때 비티엘 사업이 삼십팔억 정도 들어갈 것이다. 금리가 더 올라가게 되면은 비티엘이 더 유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방채를 무리하게 발행을 하지 마시고 비티엘 사업으로 가는 방법도 저는 좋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우리가 교육부에서 허락하지 않은 정원.
제가 보기에는 복식학급을 줄이는 효과는 뭐 있는 걸로 보고 그 외의 효과는 참 우리가 기대하기 어렵다. 뭐 사실 좀 전 나중에 생태교육이라 그런 건 체험학습 와서 어느 학교에 있어도 뭐 다 할 수 있는 건데, 과거에 우리 학교 살리기 운동을 하면서 했던 여러 가지 실패 사례라든가 우려했던 점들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뭐 정책을 반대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긍정적인 효과의 이면에 애들이 또 박탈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것을 좀 잘 경청하시고 좀 운영에 만전을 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추진 중이어서 특수교육 아, 지침이 변경이 돼서 저희들이 중투.